누가 우는 거야? 응? 누가 울어? 응? <laughs> 잘 있었어? 추운데 집에 들어가 있지? 응? 추운데 집에 들어가 있어. 응? <laughs> 추운데 이거 벽에다 막 비비냐? 아이, 추워, 아이, 추워, 아이, 추워, 추워, 추워. 추워요. 통통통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성원아, 궁디팡팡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그륵그륵하네. 그륵그륵그륵. <laughs> 그륵그륵그륵. <laughs> 좋아요. 밥 많이 먹었어? 성원아, 닭가슴살 좀 줄까? 먹을래? 응, 추워, 추워, 추워. 성원아, 올라와. 올라와서 먹어요. <laughs> 맛있어? 먹어. 갑자기 일시정지했어. 많이 먹어. 성원이 빵실빵실하네. <laughs> 토실토실. 빵실빵실. 겨울에는 살이 쪄야 돼, 성원아. 미어캣이야?
많이 먹어?